돈 공부를 시작했더니 인생의 불안이 사라졌다. 진짜로요? 프랑스 기자 이자벨 르망은 이걸 직접 경험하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. 이 책은 말해요. 우리가 힘든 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돈을 몰라서 불안한 거라고요. 저자도 그랬어요. 빚은 늘고, 월급은 빠듯하고, 미래는 막막했죠. 근데 어느 순간 깨달아요. 아, 나는 돈에 대해 너무 모르고 있었다. 그래서 돈 공부를 시작했어요. 근데 이세요. 계산기 들고 숫자 외우는 공부가 아니에요. 내가 왜 충동 구매를 하는지, 왜 월말마다 잔고를 보면 자존감이 떨어지는지, 그 감정부터 마주보는 거예요. 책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. 돈을 다룬다는 건 삶을 경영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. 무작정 절약하거나 투자하는 게 아니라 내 삶을 주도권 있게 바라보고 돈에 대한 감정적 태도를 점검하는 것. 그게 진짜 돈 공부라는 거죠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늦게 시작해도 괜찮다는 거예요. 저자도 30대 중반에 시작했거든요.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. 지금이 가장 빠른 때니까요. 나는 숫자에 약해서 안 돼. 돈 얘기는 불편해. 부자들은 원래 다른 사람들이야. 이런 생각 이제 그만. 이 책은 말합니다. 돈을 알아야 내 삶이 흔들리지 않아요. 불안은 무지에서 오고 자유는 이해에서 옵니다. 돈 공부를 시작하고 인생의 불안이 사라졌다. 당신도 지금 돈 공부 시작해볼래요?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